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동영상을 통해 말씀을 묵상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의 은혜가 충만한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7장 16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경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받고 그에 감사드리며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6절부터 19절에서 다윗의 감사, 20절부터 22절에서 하나님 찬양, 또 23절부터 27절에서 다윗의 간구를 각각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다윗의 감사를 볼 수 있는데 그 특징은 다윗의 겸손입니다. 다윗은 이 단락에서 자신을 가리켜 주의 종 이런 표현으로 낮추고 하나님에 대하여는 항상 주 이렇게 높입니다. 다윗은 지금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 놀라운 복을 받게 된 것을 생각하면서 자신은 그런 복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라고 고백하고 있지요. 자신은 물론 자기 집안 역시 하나님께서 주목하실 만하지 못한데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스라엘 왕이 되기까지 데리고 오셨다. 지금까지 나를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데리고 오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실제로 다윗은 사무엘 선지자가 자기 아버지를 찾아왔을 때 심지어 선지자 앞에도 설 수 없었던 보잘것없는 아이에 지나지 않았으나 그런 아이를 하나님께서 왕 앞에 서게 하시더니 이제는 왕이 되어 백성 앞에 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도 나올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왕으로 세우신 것조차도 작은 일로 여기시면서 다윗의 집안에 먼 장래까지 말씀해 주시면서 자신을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이죠. 여기에서 먼 장래란 어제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바 있는 영원한 왕위를 말하는 것이겠죠. 이어서 다윗은 자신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아무 말도 할 수 없다고 하면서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이렇게 고백하지요.
이 말은 지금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자신의 주로 높이고 있는 것을 사람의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즉, 자신의 말에 아무런 거짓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이런 표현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자신에게 큰 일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큰 일을 자신에게 알게 하셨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다 아시지만 자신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만 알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지요. 우리는 이 첫 번째 단락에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기 위해 우리에게 먼저 겸손이 필요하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먼저 겸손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선들 감사드릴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자신뿐 아니라 자기 가문도 하나님 앞에서 보잘것없다고 고백하면서 자신을 낮추기 시작합니다. 그는 과거는 물론 현재도 하나님께서 주목할 만한 사람이 되지 못하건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먼 장래까지도 하나님의 주목하에 두셨다고 고백하지요. 자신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도 알아볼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를 낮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설령 우리가 아무리 내로라 하는 가문 출신이라 한들 그것이 만유의 주재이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무슨 가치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집안이 좀 풍족하다 한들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고 선언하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새 발의 피에 지나지 않겠지요. 설령 박사학위를 몇 개씩 가지고 있다 한들 하나님의 창조의 신비조차도 제대로 밝히지 못하는 지식으로 무엇을 뽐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뻐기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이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철저히 낮춤으로써 온전한 감사를 드리고 그 온전한 감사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성도들이 되십시다. 첫 번째 단락에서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에 집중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렸던 다윗은 두 번째 단락에서는 개인을 넘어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향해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집중하며 하나님께 찬양을 돌립니다.
20절에서 다윗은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이렇게 찬양하죠. 유대인들의 율법 교육은 주로 낭송을 통해 이루어졌죠. 모세오경을 낭송하여 들려줌으로써 하나님에 대하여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다윗이 20절에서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이렇게 말하는 것은 율법을 통해 하나님께서 창조 때로부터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일과 그 이후 사사시대에 이르는 일련의 기록들을 낭송해 주는 것을 듣고 그 들었던 것에 따르면 이런 말입니다. 그 결론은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라는 유일신 신앙이었습니다. 고대 근동의 신들을 근원이 되는 신이 있고 그 신으로부터 자녀들처럼 하위 신들이 계속해서 태어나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아버지 신이 있고 어머니 신이 있습니다. 하위 신들이 태어날 때마다 그 신이 주관하는 특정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어떤 신은 비를 주관하고요. 어떤 신은 바람을 주관하는 식이죠. 따라서 고대 근동의 신들은 특정한 영역을 주관하는 기능적인 신이었습니다. 그런데 반해 다윗이 고백한 것과 같은 유일신 신앙을 견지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오직 한 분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겼습니다. 이방 족속들이 이런저런 기능을 가진 여러 신들을 섬김으로써 자신들의 삶의 모든 영역을 다양한 신들의 은총으로 채우고자 했던 데 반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했던 것이죠. 수많은 신들의 호위를 받는 대적을 향해 맞서 싸울 때에도 오직 한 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 그들을 무찌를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하신 일들을 언급하지요. 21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에서 구속하다라는 말은 값을 치르고 해방하다 이런 뜻이고요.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이렇게 의역을 했는데 히브리 원어로는 위대하고 두렵게 하는 이름을 얻기 위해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21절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노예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값을 치르고 해방시키기 위해서 떨쳐 일어나셔가지고 10가지 재앙이라는 신적 능력이 드러나 두렵게 하는 일들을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을 행하심으로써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사람들이 생각만 해도 그분의 위대하심이 떠오르고 그분의 두려움이 떠오르는 그런 명성을 하나님께서 얻으셨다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이집트에서 해방된 자기 백성이 가나안 땅에 진군할 때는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영원한 백성 삼으시고 그들의 하나님 되셨다고 다윗이 언약의 하나님을 다시 한번 언급합니다. 다윗은 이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하신 일과 같은 일들을 행한 신들이 없으니 여호와 하나님 같은 신이 없고 오직 한 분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라고 선포하면서 무엇보다도 큰 영광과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에서 생생하게 경험했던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통해 율법과 역사서에 기록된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 역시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모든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야말로 독보적이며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경험해 보신 적 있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경험은 단 한 번만으로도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심어주기에 충분합니다. 아직도 하나님에 대하여 온전한 믿음이 안 생기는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단 한 번의 경험을 위하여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여러분에게도 믿음을 불러일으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 다윗은 자신을 낮추었고 두 번째 단락에서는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그런 다음 세 번째 단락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오늘의 성경에서 다윗은 무려 10번이나 자기 자신을 종이라고 낮추어 부르고 그보다 훨씬 더 많이 하나님을 주 이렇게 높여서 부릅니다.
그런데 종이라는 표현이 첫 번째 단락에서 4번 나오고 두 번째 단락에서는 한 번도 나오지 않다가 세 번째 단락에서 나머지 6번이 나옵니다. 두 번째 단락은 온전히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었지만 첫 번째 단락과 세 번째 단락에서는 하나님 앞에 선 자신에 대하여도 하나님께 아뢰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흐름을 보자면 하나님 앞에 제가 자신을 낮춥니다. 낮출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은 이토록 영광을 받으시기에 부족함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내게 약속해 주셨으니 이러이러한 것을 간구합니다. 이런 형식으로 지금 다윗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에 대하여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간구는 23절에서 밝힌 것처럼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라는 것이지요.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24절에서처럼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그러면서 27절에서 마지막으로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라고 마침표를 찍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룰 줄 믿고 다윗 자신은 그 복을 영원히 누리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한마디로 하나님께는 퇴로가 없어져 버립니다. 물론 하나님께 퇴로 따위는 필요치도 않으시겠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을 믿음으로 아멘 하고 받아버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이기 때문에 그 믿음을 배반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독하거나 묵상할 때, 또 설교를 듣거나 성경 공부를 할 때, 개인적으로 기도를 하거나 찬양을 드리는 중이거나 어떤 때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이 있다면 그 즉시 아멘!
아멘으로 받으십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고 다윗처럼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이렇게 선포해버리는 것입니다. 이 선포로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증명해 보이는 것이지요. 그런 다음 하나님께서 어떻게 약속대로 이루시는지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이런 말씀을 붙들고 다음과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낮춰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감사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기도하시고, 내 삶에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증거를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실 것을 믿고 그 약속하신 복을 누리는 성도가 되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대통령이 G7 정상회의에서 국익과 세계 평화를 위하여 지혜롭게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스라엘 이란 전쟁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조빌리 선교사님의 딸 온유 미국 유학 비자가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장마철을 맞아서 여름철 자연재해에 국민과 공무원들이 잘 대비하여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또 귀한 교훈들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윗처럼 우리 자신을 낮추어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그로써 주께 영광 돌려드리게 하옵소서. 주님, 내 삶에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증거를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실 것을 믿고 그 약속하신 복을 누리는 성도가 되게 하시며, 우리나라 대통령이 캐나다 G7 정상회의에서 국익과 세계 평화를 위하여 지혜롭게 목소리를 내게 하시고, 장마철을 맞아 여름철 자연재해에 우리 국민과 공무원들이 잘 대비하게 하심으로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도 이란과 이스라엘 사이에 수많은 미사일들이 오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주님, 계속하여 기도하옵기는 우리 조빌리 선교사님 이제 오늘 귀국하게 되는데 귀국해 있는 동안에 여러 가지 일정들을 무사히 잘 치르게 하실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딸 온유에게 또 귀한 장학금까지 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길을 열어주셨으니 미국에 가서 공부할 수 있도록 유학생 비자가 잘 나올 수 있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고 간섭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한 중국 귀주성에서 경찰에게 감금당한 채 조사받고 있는 두 분 목사님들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의 중심을 아버지께서 아시오매 주님, 이분들을 향하여 긍휼과 자비를 더하심으로 속히 풀려나게 하시고 풀려남으로 인하여 그 지하교회의 성도들이 주 안에서 더욱 든든한 믿음으로 경건하게 강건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제가 또 깜빡했는데 우리 최상일 장로님 오늘 안과 수술이 있으시고 또 이경희 권사님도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백내장 수술이 있는 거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